음.
그 에로이카 사용하시죠?
예, 에로이카를 쓰고 있습니다.
예. 만나뵈서 참 반갑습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진짜. <laughs> 그리고 저희 에로이카 제품을 선택하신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?
예, 예. 어, 제일 이제 한 꼭 일 년 전에 이 건축 박람회에 왔을 때 이제 이 삼진 별랑, 벽, 벽난로 들렸는데 첫눈에 저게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.
예. 아, 저 제품이요?
예, 그래서 어, 저걸 쓰게 되었고 지금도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예,
저희 그 에로이카 이렇게 사용을 해보셨지 않습니까?
예, 예.
해보셨을 때 기존에 없었을 때와 있었을 때의 어떤 차이가 좀 있었을까요? 집안에?
어, 그, 이제, 전에 어떤 사람이 우리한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, 이게 벽난로는 절대 하지 마라.
예. 아.
왜? 끓음도 나고, 불도 잘 안 붙고, 또 먼지도 많이 날리고, 관리도 힘들고, 그래서 그 벽난로가 그게 아닌데 하는 생각을 하고 이- 있다가, 에로, 에로이카를 그 써보니까, 첫째, 어, 불이, 불 피우는데 애로사항 없고, 그다음에 화력이 너무너무 좋고, 그다음에 뭐, 이 끓음이 왜 나는지 나 이해가 안 되고요.
아. 아. 예. 예. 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그렇습니까?
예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 불꽃이 확 이렇게 피어오르는 그걸 보고 제 집사람하고 둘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우리 집사람이 그 불꽃 확 피어오르는 그걸 보고 행복하다라고 해요.
예. 아. <laughs> 아.
예, 그러면 뭐, 어, 그러면 동반자가 행복하다면 나도 행복한 것이고, 실제로 이 불꽃이 확 오르고 이 열이 확 나는 걸 느꼈을 때에 그 앞에 앉아 있으면은 그 자체가 행복이 아닌가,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아. 예. 아. 아, 예. 아, 맞습니다.
예, 네, 예, 예,
<laughs> 끝으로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. 그 장작에 사용할 때, 장작 사용하실 때 이제 뭐 한 연료비 절감 같은 게 사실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거든요.
예, 예. 어,
어떻습니까?
어, 석유난로나 그 기름 보일러 쓰는 것보다, 물론 그것도 뭐 바닥에는 그걸 해야 되겠지만은, 어, 그, 이 삼진평, 그 그러니까 참나무 화목을 그 떼었을 경우에 너무나 그 불꽃이 아름답고, 그리고 그 난방 자체가 금방 공, 그, 그 거실 자, 전체가 훈훈해져요.
예. 아. 아.
예, 그래서, 어, 이런, 그래서 이제 서구 사람들이 아마 이렇게 이제 난방을 하는가 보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예. 아.
참, 하여튼 참 좋습니다.
아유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유, 감사드립니다.
예, 예, 예.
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그리고 혹 뭐 누가 뭘 해도 역시 그 벽난로는 꼭 필요하고요.
예.
그리고 에로이카 써보니까 정말 좋습니다. 예, 예, 예.
감사드립니다. 아유.